안녕하십니까. 저는 포기하지 않는 사랑으로 아이들을 품는 교사로 살아가고 있는 초등교사 정유진입니다. 서울에서 초중고를 모두 다니며 자란 제가 처음 발령난 곳은 지도에서도 찾기 힘든 아주 작은 시골 학교였습니다. 논과 밭, 하루 몇 번 오지 않는 버스, 그리고 내가 과연 이곳에서 잘할 수 있을까? 라는 두려움 속에서 첫 교실 문을 열던 날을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. 그 교실에는 누구보다 순수하지만 깊은 상처를 품은 아이들이 있었습니다. 부모에게 버려져 할머니와 살아가는 아이, 가난 때문에 체험학습을 포기하려던 아이, 분노를 감당하지 못해서 경찰서를 오가던 아이도 있었습니다. 저희 반 한 아이는 늘 무표정한 표정으로 선생님, 숙제 왜 해야 돼요? 공부는 왜 배워야 해요? 라고 말하곤 했습니다. 그 말은 버릇없는 질문이 아니라 나는 왜 이렇게 살아야 하나요? 라는 절규였습니다. 그래서 저는 매일 같은 인사를 아침마다 건넸습니다. 안녕, 좋은 아침이야. 오늘은 어제보다 조금 더 따뜻한 하루가 될 거야. 몇 주 뒤 아이는 아주 작은 목소리로 네 라고 답했고 그날 제게 작은 쪽지 하나를 건넸습니다. 선생님, 저는 선생님이 있어서 학교가 좋아요. 그 문장이 저를 다시 교사로 서게 했습니다. 체험학습비를 내지 못해서 고개를 숙이던 아이가 버스 앞에서 제 손을 잡고 선생님, 저 진짜 가요? 진짜 가도 돼요? 라고 물었을 때, 또 문제 행동으로 경찰서를 오가던 아이가 가정방문해서 김치와 밥을 차려주며 선생님 죄송해요 라고 말하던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. 아이들을 바꾼 것은 훈계가 아니라 포기하지 않는 어른 한 사람이었다는 것을요. 시골에는 학원이 없습니다. 그래서 저는 저녁 일곱 시까지 아이들과 남아서 공부했고 제 사비로 짜장면을 시켜 나눠 먹으며 문제를 풀었습니다. 아이들은 선생님, 저희 집엔 이런 시간이 없어요. 그 교실은 성적보다 먼저 존재감과 사랑을 배우는 공간이었습니다. 세월이 흘러서 아이들은 어른이 되어 제게 연락을 했습니다. 선생님, 선생님 같은 따뜻한 교사가 되었어요. 그 메시지를 읽을 때마다 제가 흘린 눈물과 그 선택들이 헛되지 않았음을 느낍니다. 이 상은 제가 잘해서 받은 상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려 애썼던 수많은 아이들의 성장과 그 아이들이 제게 가르쳐준 삶의 의미가 함께 만든 상이라고 믿습니다.
돌아보면 저는 아이들을 가르친 것이 아니라 아이들에게서 살아가는 법을 배웠습니다. 그리고 오늘도 저는 다짐합니다. 교사가 포기하지 않으면 아이도 포기하지 않는다. 이 상을 계기로 앞으로도 아이들의 곁을 지키는 교사로 묵묵히 제 자리를 걸어가겠습니다. 귀한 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교사의 길을 돌아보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